안녕하십니까. 재무부동산과통계 이범웅입니다. 오늘은 십이 주차이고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십일 주차에 이어서 십이 주차 이번 시간에도, 이번 주차에도 어, 정말 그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차에 했던 거 뭐 짤막하죠. 두 가지 했습니다. 그래서 정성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 그리고 상대 도수분포표 작성 해가지고 이제 실습 자료 두 개 가지고 이제 해봤고요. 이번 주차에는 이제 조금 <clears throat> 많이 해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어, 화면을 띄워놓고 하는데요. 어, 그 강의안을 먼저 보시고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안의 그 팔십일 쪽이고요. 어, 막대 그래프하고 파이 차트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기 막 지난 주차에 했던 거 그 정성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 그리고 상대 도수, 상대 도수분포표 작성에 이어가지고 어, 그 도수분포표를 가지고 또 막대 그래프 그리고 파이 차트 원 그래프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살펴보는데요. 자, 먼저 이제 자료 입력하고 함수와 수식을 입력해야 되는데, 이건 이제 강의 자료 첫 번째 실습 자료 이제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 도수분포표를 작성을 했다라고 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도구를 적용해서 어, 표준 도구 모음에 있는 도구를 적용해서 어떻게 이제 막대 그래프 그리는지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 그릴 때 그 셀 씨 원과 디 육에 보시면은 어, <clears throat> 셀 씨 원에서 디 육까지 보면은 이제 상품하고 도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어, 말 그대로 막대 그래프를 그리는데요. 표준 도구 모음에 보면 삽입이라고 하는 도구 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눌러보시면 이제 차트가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차트, 세로 막대형, 묶은 세로 막대형에서 첫 번째 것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표준 도구 모음에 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차트 도구라고 하는 표준 도구 모음이 또 뜨거든요. 그래서 그 차트 도구에서 이제 차트를 꾸미면 됩니다. 그래서 뭐 차트 도구의 디자인, 차트 스타일에서 뭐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 차트 레이아웃, 차트 요소 추가해서 축 제목 같은 걸 이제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차트 요소 추가해서 축 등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꾸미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 차트도 비슷한 방법을 작성을 하는데, 여기서 표준 도구 모음의 삽입, 어, 차트, 그리고 이제 어, 모든 차트에서 원형을 갖다가 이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실습 자료를 가지고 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어, 일 다시 삼 그래서 어, 첫 번째서부터 세 번째 실습 자료까지 한 엑셀 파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두시면요. 여기 도수분포표 이미 작성했다라고 치고요. 자, 그리고 이, 어, 정말 표를 보시면 이, 이, 이 시트를 보시면은 일 도수분포표라는 시트를 보시면은 여기 어, 십 열 다음에 사십육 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감추기 하는 기능이 엑셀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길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좀 감추고 나서 어, 나머지 부분만 가지고 이제 또 뭐, 어, 이제 뭐 작성을 한다든지 꾸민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저기 뭐, 이 감추기를 또 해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열하고 사십육 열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아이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숨기기, 아, 감추기가 아니라 숨기기네요. <laughs> 그래서 숨기기도 할 수 있고 숨기기 취소도 눌러주시면은 아까 안 보였던 십일 일, 어, 정말 십일 열서부터 어, 사십육 열까지, 아, 죄송합니다. 십일 행서부터 사십육 행까지가 나옵니다. 아, 이거 필요 없으니까 어, 감추기를 다시 해, 아, 숨기기를 다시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숨기기를 하면은 예, 이렇게 이제 줄어듭니다. 그래서 십 열, 아, 십 행서부터 사십육 행까지 감, 어, 숨겼습니다. 그리고 사십칠 행서부터 이제 다시 보이는 거죠. 자, 우리 필요한 건 요 씨 원서부터 디 식스까지의 셀이니까요. 이렇게 왼쪽 마우스 버튼 눌러가지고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표준 도구 모음 보시면 삽입이 있습니다. 삽입 눌러주시고 여기, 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차트가 있고요. 차트 오른쪽에 있는 요, 어, 저기 막 요 부분을 갖다 이렇게, 어, 커서를 위치해 보면 모든 차트 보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모든 차트 보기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이제 추천 차트 그리고 모든 차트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차트 눌러가지고 세로 막대형, 그 중에 묶은, 어, 세로 막대형 중에 묶은 세로 막대형이 있죠. 그래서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가면은, 어, 지가 미리 엑셀에서 미리 이제 보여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줄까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 추천 차트에도 묶은 세로 막대형이 벌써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은 차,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어, 차트를 만들어 줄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차트 세로 막대형에서 묶은 세로 막대형을 어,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추천 차트에서 묶은 세로 막대형, 이거 제가 썼던 거겠죠. 그래서 추천을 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인을 눌러 보시면 됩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디자인, 표준 도구 모음의 디자인 모음하고 서식 모음 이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가지고 이제 꾸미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어, 차, 저, 그, 어, <clears throat> 여기서 좀 디자인에서 이제 찾아보셔도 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 제가 이거 저기 막 업데이트를 안 했네요. 디자인이라는 표준 도구 모음에 어, 차트 요소 추가가 있습니다. 차트 요소 추가 눌러 보시면요, 여기 역삼각형이 있죠. 조그맣게 보이는, 어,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어, 축 제목을 뭘로 다 둘까 뭐 해가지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축 제목 해가지고 기본 가로 해서 해보시면은, 자, 좀 전에 요럴 때 요 그림하고요. 여기 있는 요 그림하고요. 기본 가로로 갔을 때 그 밑에 보시면 축 제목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 가로로 이렇게 이제 해도 되고요. 아니, 나는 다른 축 제목 옵션을 가지고 볼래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건 내가 꾸며야 되는 거니까 조금 어렵죠. 그래서 차트 요소 추가해서 축 제목하고 기본 가로 해놓고 <clears throat> 이거 어디 갔노? 없어졌네요. 축 제목해서 기본 가로, 아, 기본 세로를 갖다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기본 가로로. 자, 여기서 요게 원래 상태였고요. 여기서 어, 축 제목 누르시고, 아, 축 제목 가시고, 그 다음에 아이고 제 컴퓨터가 좀 느립니다. 노트북을 좀 오래 켜놓고 있으면 느려지더라고요. 기본 가로 해놓으면 여기 축 제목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 이렇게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반전시킨 다음에 이거 없애면 되겠죠. 이게 뭐였죠? 어, 청량음료였죠. 그래서 여기다가 청량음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얘가 왜 안 없어질까요? 어, 오늘 이상하네. 아, 예. 그래서 축 제목해서 어, 없애놓고요. delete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청, 아이고, 한, 저 영자로 나오네요. 청량음료. 이렇게 해놓고요. 아, 여기 있는 게 조금 불편해요. 불편하면 이놈을 갖다가 이제, 어, 요, 지금 여기 네 개 점이 찍혀 있죠. 원으로 된. 그래서 요걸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밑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 아, 요것도 좀 이상해. 그러면은 요 <clears throat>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요 하나만 찍혀야 되는데, 그림 영역만 찍어가지고, 얘는 차트 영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요 부분을 그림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줄여주고, 그리고 나서 청량음료를, 청량음료라고 하는 가로축 제목을 이렇게 이제 위로다가 올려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는, 저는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세로축 제목도 넣으면 좋죠. 그래서 축 제목에서 기본 세로 해놓고요. 그럼 여기 찍혀 있네요. 이때도 이제 요 차트 영역을 선택, 아, 정말 그림 영역을 선택하셔서 그림을 좀 줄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축 제목, 어, 얘는 지금 저기 막 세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돼 있는 거를 얘를 이제 좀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은 어, 요 축 제목 서식해가지고 나오는데요. 요걸 누르면은 요쪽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 제목 옵션 있고 텍스트 옵션 있고 그러는데요. 제목 옵션에서 어, 지금 제목 옵션으로 가서 여기서 채우기, 테두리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어, 그림자 줄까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맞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 보시면은 지금 세로 맞춤 해가지고 이제 어, 돼 있습니다. 어, 이걸 바꿔야 되는데요. 그래서 요걸 어, 저기 막 얘는 이렇게 세로로 돼 있네요, 계속. 그래서 텍스트 옵션 가서 볼까요? 텍스트 옵션 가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어 여기도 세로 맞춤으로 돼 있네요. 텍스트 방향 해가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요걸 가로로 바꾸면 됩니다. 텍스트 방향을요. 그래서 가로로 바꾸면은 이렇게 가로로 돼 있죠. 그리고 저는 요걸 위로 다 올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는 이제 빈도라고 하고 빈, 아이고, 빈도, 빈도라고 이제 하든지 도수라고 하든지 하시면 되겠죠. 어, 도수가 더 낫겠네요. 제목이 도수로 돼, 잠깐만, 여기도 이제 도수로 돼 있으니까요. 도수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걸 이제 꾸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좀 너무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좀 밑으로 끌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너무 어, 좀 왼쪽에 없으니까 왼쪽으로 끌어주고, 청량음료 이거 범주, 아, 좀 축제물 갖다 좀 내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꾸며주고요. 그 다음에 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차트 제목이 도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그러니까 뭐 청량음료, 청량음료 뭐 판매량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이제 좀, 좀 막 그 차트 제목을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아, 뭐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디자인 그 차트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요 스타일로 되어 있는 거죠. 어, 나는 보니까 요게 나을 것 같다 그러면 요렇게 이제 바꿔주면은 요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밑으로도 보시면은 다양한 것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기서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요. 엑셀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 내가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차트 영역 서식이라든지 아니면 또 어, 이제 정말, 정말, 요게 이제 차트 영역이죠. 그래서 차트 영역 서식 하셔도 되고, 여기 보면 그림 영역 서식으로 바뀝니다. 여기 지금 안에 있는 그림만 가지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축, 코카콜라 해가지고 가로축 나오죠. 이쪽을 눌러보시면은 이제 세로축 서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들 가지고 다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한 번쯤 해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저기 뭐야, 어, 좀 막 그 막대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원그래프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원그래프 그릴 때도 똑같이 이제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은 요 씨 원 셀에서부터 디 식스 셀까지 어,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삽입에서 어, 저기 막 차트 어, 모든 차트 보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 여기에 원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든 차트 넘어가서 보면은 원형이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데 요 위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어, 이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쓰는 게 이제 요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여기에 이제 바로 겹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clears throat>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차트 스타일에서 요런, 난 요런 걸로 해볼래 하면 선택하면 되는 거죠. 아니면 본인이 여기서 요 차트 영역 서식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데이터 계열 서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전체를, 아이고, 자, 요거 전체를 이렇게 눌러 보면은 요 그림 영역 서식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Try and, 아니, trial and error 해가지고 시행착오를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어, 저희가 그 막대 그래프하고 파이 차트 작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정성적 자료, <clears throat> 정성적 자료의 어, 도수분포표, 상대 도수분포표, 그리고 이제 어, 막대 그래프나 음, 파이 차트로 그림 그리는 것까지 이제 해봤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아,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 어, 실습 자료 가지고 어, 정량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또 그 실습 자료 어, 아래 한글 파일 가지고 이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공유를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정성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인데요. 아, 정량적 자료하고 정성적 자료하고 도수분포표 작성하는 게 같으면 참 좋을 텐데 다릅니다. 그래서 정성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하실 때는 어, count if라고 하는 함수를 가지고 있죠. 근데 정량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하실 때는 어, count if 함수가 아니라 frequency 함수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 <clears throat> frequency 함수에는 입력을 할 때 두 개의 입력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의 배열 해가지고 data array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급 상한의 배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bins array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두 가지 입력을 이제 하면 되는데요. 자, 이제 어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건 자료를 갖다 입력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제가 자료를 미리 입력해 놨습니다. 그래서 변수명, 감사 기간, 그리고 이현 회계법인의 어, 정말 변수, 정말 이현 회계법인의 스무 개 감사 기간 자료를 어, 두 번째 어, 파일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셀 에이원에서 에이이십일까지 입력을 해놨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파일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사 다시 오 이 파일의 자료 탭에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자료 탭 또는 이제 자료 시트에 입력을 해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셀 씨원과 어, 셀 씨원서부터 이원까지, 그러니까 씨원, 디원, 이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감사 기간 그리고 상한, 도수를 갖다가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어, 각 계급을 구분하는 계급명도 입력하고요. 각 계급의 상한을 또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함수를 갖다 입력을 하면 되는데요. 자, 함수 입력할 때도 이제 그 셀을 갖다 먼저 설정을 하, 좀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 count if 함수, 정성적 자료에서는 count if 함수로다가 입력을 했는데요. 그리고 셀 하나만 가지고 했죠. 근데 이 frequency 함수 할 때는 한꺼번에 합니다. 그래서 셀 이투서부터 이식스까지 그 모든 범주를 다 선택을 하고요. 모든 구간을, 아, 모든 구간을 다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각 계급 구간의 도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요 다음과 같은 함수를 입력하는데 frequency 함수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frequency 함수에 어, 정말 일단 등호해 놓고요. frequency 어, 입력하고 그다음에 괄호로다가 묶어주는데 첫 번째에다가는 아까 얘기했던 요 자료의 배열 data array를 갖다가 입력하고 두 번째는 계급 상한의 배열 bins array를 갖다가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성적 자료 도수분포표 만들 때하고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처음에 셀을 선택할 때도 하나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선택한다. 그리고 이제 어, 함수가 다르니까 어, frequency 함수를 갖다가 어, 타이핑을 하고요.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저기 보시면은 키보드에 왼쪽 맨 밑에 컨트롤 키 있고요. 그 다음에 shift 키 그 위에 있죠. 그래서 그 둘을 누른 상태에서 엔터키를 눌러야지 이제 선택한 셀에 한꺼번에 도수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실습 자료 어, 사 다시 오, 어, 네 번째 것하고 다섯 번째가 같이 있는 요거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감사 기간 다 입력이 돼 있어요. 스무 개, 어, 정말 스무 개 그 회계법인에 대한, 아, 스무 개 그 고객, 어, 기업에 대한 회계감사 기간, 어, 그거 이제 다 입력이 돼 있고요. 감사 기간을 갖다가 어떤 구간, 어떤 계급으로 나눌까 했을 때 우리 어, 강의 안에서는 십 일에서 십사 일, 십오 일에서 십구 일, 이십 일에서 이십사 일, 이십오 일에서 이십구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 일에서 삼십사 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각각의 계급 또는 구간이 있을 때 그 계급 또는 구간의 상한을 여기다 이제 입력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간, 첫 번째 계급의 상한은 십사 일이죠. 두 번째 구간 십구 일 해서 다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다 이제 도수를 어 이제 찾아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투서부터 이식스를 한꺼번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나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요. 한 셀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요 다섯 셀을 한꺼번에 이제 선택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입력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디다 입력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 어, 수식 입력 창에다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등호하시고요. 아, 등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frequency 함수 해야 되니까 뭐 한, 저, 막, 그 대문자로 해도 되고요. 어, 소문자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frequency 입력하고 괄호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풍선 도움말처럼 밑에 떴죠. data array 그리고 bins array입니다. 지금 data array 선택하라는 거예요. data array를 갖다가 어 저기 막 그 어, 마우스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에이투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에이이십일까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에이투 땡땡 에이이십일을 갖다가 입력을 그대로 해주셔도 되죠. 여기다 타이핑을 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구분자 쉼표로다가 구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bins array, bins array는 그 상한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 여기 십사서부터 삼십사까지 요게 이제 bins array입니다. 그래서 디투서부터 디식스까지 해주고 잊지 마셔야 될 거, 예, 괄호를 갖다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잊지 마셔야 될 거요. 가장 중요한 거, 어, 이거 많이 잊어버립니다. 저도 가끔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 왼쪽에 컨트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 키를 친다. 그러면 이렇게 도수가 쭈루룩 해가지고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정량적 자료의 도수분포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을 해가지고 해놓은 게 이제 여기 미리, 이건 미리 작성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정량적 자료에서도 그래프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이런 모양의 히스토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 있는데요. 자, 일단 도수분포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히스토그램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다시 <clears throat> 어, 저 아래 한글 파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강의안 여섯 번째 강의안이죠. 그리고 팔십삼 쪽에 보시면은 정량적 자료의 히스토그램 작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량적 자료에서 이제 히스토그램을 작성한다라고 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제 그 도수분포표를 먼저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어 이제 한 행을 어 두 번째 행을 삽입을 합니다. 그래서 삽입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셀 씨원서부터 씨에잇 그리고 이원서부터 이에잇까지를 갖다가 이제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아까 정, 성적 자료의 어, 막대 그래프 그릴 때랑 마찬가지가 돼요. 그래서 표준 도구 목록에서 어, 저, 그 삽입 차트, 모든 차트 해가지고 세로 막대형 그리고 묶은 세로 막대형, 우리 아까 정성적 자료의 그 막대 그래프 그릴 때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열심히 어, 차트를 꾸미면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막대 그래프는 그 막대 간의 간격이 있죠. 그러니까 막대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히스토그램은 그렇게 떨어뜨리면 안 되죠. 그래서 어, 막대를 갖다 붙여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막대를 붙일 때 임의의 막대 부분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은 어, 데이터 계열 서, 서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선택하고 계열 옵션, 간격 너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간격 너비를 영 퍼센트로 설정을 하면 이제 막대가 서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어, 요 그 이제 막 엑셀 파일 어, 실습 자료 사 다시 오 요걸 이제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요 저기 막 두 번째 행을 띄우라고 했죠. 그래서 두 번 씨 투서부터 이 투까지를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른 사, 누르고 자, 거기서 삽입을 갖다 눌러주시면은 어, 물어봅니다. 아래쪽으로 밀어버릴까? 그 다음에 어, 오른쪽으로 밀까? 행 전체를 밀어버릴까? 또는 열 전체를 밀어버릴까? 뭐 셀을 아래로 밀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로 밀면은 요 한 행 씨 투서부터 이 투까지의 빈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범위를 갖다 이제 선택을 해야 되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차트로 만들어줘요 라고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씨 원서부터 어, 정말 씨 원서부터 이 에잇까지가 아니라요. 씨 원서부터 씨 에잇, 저 이 에잇까지가 아니라요. 씨 원서부터 씨 원서부터 씨 에잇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상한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 어, 저희 막 히스토그램에 표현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왼쪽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원서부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컨트롤 키를 다른 걸 눌렀네요. 자, 그래서 씨 원서부터 씨 에잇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 원서부터 이 에잇을 갖다가 선택해주면 이 두 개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삽입에서 어, 차트, 모든 차트 어, 정말 보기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묶은 세로 막대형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추천 차트에서 선택하셔도 되고 모든 차트에서 어, 세로 막대형, 묶은 세로 막대형 뭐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아까 정성적 자료의 막대 그래프하고 똑같죠. 그래서 히스토그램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꾸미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막대 사이에 뭐가 좀 간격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막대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은 어, 저기 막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하시면은 오른쪽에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고 하는 어, 뭐랄까 창은 아니고 그 부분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어, 세 번째 거네요. 데이터 계열 서식의 세 번째 게 계열 옵션입니다. 첫 번째 거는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계열 옵션인데, 데이터 계열 옵션인데 첫 번째는 채우기 및 선, 그리고 세 번째 건 계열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 계열 겹치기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간격 너비는 이백십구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이 이백십구 퍼센트를 영 퍼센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을 눌러주고, 어, 저는 분명히 눌렀는데 <laughs> 예, 그래서 영 퍼센트로 눌러주고 그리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이제 막대 사이에 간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요 위에 보시면은 차트 스타일이 있으니까요. 뭐 여러 가지 어, 저기 막 해놓은 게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이제 어, 저 막 어떤 게 새로울까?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해놓고 그리고 간격 너비가 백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간격 너비 영 퍼센트로 바꿔주면은 또 이렇게 이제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성적 자료, 아니 정량적 자료의 히스토그램 작성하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